소나의 패시브는 QW 스킬을 잘 사용하면 중첩이 쌓인다. 중첩에 따라 기본 스킬 쿨타임이 감소하며 최대 120까지 중첩된다. 120 중첩에 도달하면 이후부터는 스킬 사용 시 궁극기 재사용 대기 시간이 1.5초씩 감소한다. 두 번째 패시브는 파워코드로 기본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스택이 쌓인다. 스택이 3개 쌓이면 다음 기본 공격 시 마지막으로 사용한 스킬에 따라 각각 다른 추가 피해를 입힌다. 마지막으로 Q 스킬을 사용했다면 기본 공격 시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고 W 스킬을 사용했다면 기본 공격 시 3초 동안 대상이 입히는 피해량이 감소한다. E 스킬을 사용했다면 기본 공격 시 2초 동안 대상을 대폭 둔화시킨다. 소나는 QW E 스킬을 사용하면 3초 동안 오우라를 발생시켜 아군에게 버프를 부여한다. Q 스킬은 근처적 최대 2명에게 마법 피해를 입히고 패시브 중첩을 쌓는다. 그리고 오우라 범위 내에 아군이 있다면 버프를 부여하여 5초 동안 다음 기본 공격 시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힌다. 소나의 W 스킬은 근처 아군 1명의 체력을 회복시키고 오우라 범위 내에 아군이 있다면 1.5초 동안 피해를 흡수하는 보호막을 생성한다. 이때 아군 체력을 회복시키거나 보호막이 아군을 보호하면 패시브 중첩이 쌓인다. 이 스킬은 3초 동안 이속이 증가한다. 소나의 궁극기는 경로상의 적들을 1.5초 동안 기절시키고 마법 피해를 입힌다.